아, 저는 진짜 설운도 선생님과 함께 있는 것 자체만으로 저는 너무 영광이기 때문에 설운도 선생님 또 본명이 네, 영춘.
영춘, 영춘 씨.
제가 좀 항상 생각이 많을 때마다 또 한- 탄천을 많이 갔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힘들 때 이렇게 여기를 걸었습니다 하면서 선생님 또 제가 또 여쭤보고 싶으면 여쭤보고 그냥 장난스럽게 만든 질문들은 뭐 어떤 거예요?
아, 그런 얘기
아, 가장 자신 있는 부위 노출.
네, 이번 곡
저는 또 쇄골이 또 자신 있거든요. 사이 쇄골 같은데. 빨간 립스틱을 부르면 같이 부르면서 듀엣하면서 몰래 이렇게 탁 칠하면 되는 거예요?
발라주시면
제가요? 제가 선생님 때린다고요? 아, 어떻게 그럽니까?
뭐냐, 인터뷰에서 뭐 있더라?
네.
정글의 법칙 출연하고
정글의 법칙 가고 싶다고.
네.
싶다고
네네.
나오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어, 그거에 적합한가?
네네네. 아, 제가요?
네.
어, 뭐 벌레라도 뭐 가지고 있는.
그래서 여기 카페에서 요리하고 있는 박성철이라고 합니다.
아, 뭐 씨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정글의 법칙 나오시면은 감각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감각이요?
네.
어떤 감각?
성냥,
뭐,
성냥인데 안에 몇 개가 들어있는지 맞추는 걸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이거 하려고 지금 저 이렇게 정글. 일단 홀이나 짝이냐 그 둘 중에 하나거든요.
네.
한 번만 다시. 여섯 개 봅니다.
여섯 개요?
네.
아, 진짜로요?
잠시만요. 한 번 다시. 홀로 할게요. 세 개.
홀로 세 개?
삼, 삼, 삼? 네.
세 개?
네. 세 개.
말씀해 주신 것 중에 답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있어요? 힌트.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이러는데요? 삼! 여섯 개. 짝 여섯 개. 아, 너무 나 지금 팔랑귀 같으니까 저 여섯 개로 마무리 짓게요. 네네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다. 짜자잔. 어! 여섯! 맞췄어? 진짜? 어, 진짜? 정글 가겠습니다. 이거 하려고 고작 이거 성냥 하나 때문에 지금.
네, 이거 하려고.
아, 여기도 한번 할게요.
예, 최고의 오늘 그 출연자 황윤성 씨를 오늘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오, 언제나 내게 없는 친구 같은 사랑.
황윤성 씨가 그동안에 이제 트로트 가수를 데뷔를 하더만은 누이도 이제 이렇게 트로트를 이렇게 목을 꺾으면서 부르면서 들어오시네.
네.
많이 발전하셨네.
네, 아, 아주 그냥 선배님 영상 보면서 연습도 열심히 하고 또 개인적으로 계속 트로트 연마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 뭐 제 노래를 불러서 그런 것이 아니고 제가 레전드로 나가서 또 지켜봤지만 굉장히 그, 어, 노력을 많이 했다는 게 저는 느꼈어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예. 그래 나이가 몇이에요?
저는 올해 이제 스물다섯이고요.
야, 쥐띠.
네. 쥐띠입니다. 구십육 년생.
얼마 전에 생일했죠?
맞습니다. 네.
그 생일, 그러니까 삼월 십구일인데 뭐 짜파게티 생일이기도 하다 이런 말이 들리는데 짜파게티를 좋아하세요?
네. 이게 아닌데. 짜, 갑자기 짜파게티요?
응.
짜파게티 좋아하죠. 저는 네, 요즘은 근데 또 섞어 먹는 게 대세거든요.
그래?
그래가지고 짜파구리라는 게 있어요.
아, 그럼 그, 그럼 짜, 뭐 짜 뭐?
그거를 제가 또 좋아합니다. 짜파구리요.
짜파구리면 짜파게티하고 또
네. 너구리를 섞어가지고 만든 건데 사실 요런 느낌이에요. 바지 느낌.
아, 그렇지.
섞어가지고 이렇게 짜, 짜파게티 너구리 느낌.
안 그래도 나는 오늘 이게 우리가 입으면 정말 촌스러울 텐데 우리 꽃미남 황윤성 씨가 입으니까 아, 정말 색다른 패션.
네. 네.
한번, 한번 돌아봐요. 한번 돌아봐.
이렇게 해서 네.
아, 등, 등도 또, 오, 오, 오.
등도 이렇게 포인트가 있고요.
야,
또 이렇게 반반 해가지고 네.
이, 이 얼굴이 잘생기면 뭘 입어도 소화가 돼요. 난 이게 준비하는 데가 굉장히 많이 걸려요.
아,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냥. 그래서 황윤성 씨를 보면 부럽다고. 아니 뭐 머리도 대충 이렇게 감고 툭툭 털면 되잖아.
저, 저요?
우린 덜이라도 두 시간씩 걸려. 두 시간씩.
두, 두, 시, 두 시간이나 걸리세요?
두 시간. 황윤성 씨의 매력은 웃을 때 눈이 안 보인다는 거야.
네. 네. 아, 저요?
싹 감는 거야.
<laughs> 싹, 싹 감는 거요?
쾌리야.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앞으로 많은 여성 누님들을 힘들게 할 거야, 내가.
네. <laughs>
그 반응은 어때요?
일단은 제가 아이돌 활동할 때랑 다르게 정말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시고, 보통 저희 이제 회사 근처 식당을 가면은 보통 저한테 사인을 요구하시거나 뭐 서비스를 주신다거나 한 적이 없었는데, 네.
음. 예전에는 그런 게 없었죠. 음.
근데 이 프로그램에 나오고 나서 뭐 서비스도 주시고 밥도 사주시고 뭐 사진도 요청하시고
<laughs> 좀 아이돌 하고 좀 그만두고 좀 중간에 좀 틈이 있지 않나요?
좀 이제 제가 공백기도 길어지다 보니까 정말로 이제 슬럼프도 많이 오고, 그리고 이제 아 진짜 이 일을 관둬야 될까?
네. 어.
라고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아, 황윤성 씨도 말은 하지 않아도 그 아이돌을 뭐 그때는 아이돌이 최고의 전성기였으니까 굉장히 아마 폭발적인 사랑을 받다가 갑자기 뚝 떨어져서 슬럼프에 빠진다는 거는 그건 굉장히 고통이었을 텐데 잘 이겨나왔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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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이겨나갔어요?
혼자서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이 노래를 계속 해야 될까라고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사실 진짜 아까 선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 부모님께서 또 이렇게 잘 잡아주시고 또 그랬었기 때문에 제가 견디지 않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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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미스터 트롯을 누가 출연 제 권유를 했어요?
제가 사실 나가고 싶었어요.
아, 회사에서 한 게 아니고?
정말. 네네네.
그럼 회사 계약 끝내버려요. 회사에 해중이 아무것도 없잖아.
<laughs> 어, 너무 속 시원해요. <laughs> 역시 설운도 최고야.
근데 그 합숙할 때 가장 힘들었던 게 뭐예요?
일단은 잠을 못 자니까 잠도 못 자고 사실 제가 트로트를 잘 몰랐기 때문에 거의 다 이제 처음 들어보는 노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정신적으로나 몸적으로나 좀 힘들더라고요.
아.
좀 이거 어떻게 해나가야 될까 하는.
음, 음.
네.
앞으로 어떤 가수가 되고 싶어요?
앞으로 일단은 트로트란 장르를 계속 도전을 할 거고요. 그리고 저는 진짜 뭐 선배님이 앞에 있어서 하는 얘기가 아니지만 저는 정말 선배님처럼 그런 멋진 가수가 되고 싶어요.
일부러 내 있다고 그런 건 아니죠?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다른 데 가면 또 다른 선배들 앞에서 또 말 바뀌고 이런 건 아니죠?
아, 아닙니다.
왜냐, 여기, 여기 이게 다 이게 기록되니까 확실히 이야기해야 돼요.
네. 아, 진짜로 저는 진짜로 정말 설운도 선생님처럼 아주 히트곡도 많고 잘생기시고 그리고 매력도 넘치시고 아주 그냥 그런 멋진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나의 팬 입장에서 볼 때 훌륭하고 다 좋은데, 아, 이런 건 조금 앞으로 조금 보완됐으면 좋겠다.
아, 네. 네. 너무 실력이 다들 뛰어나시기 때문에 제가 뭐 평가를 하거나 그건 조금 무리가 있지만 그래도 정말 각자의 장점을 뽑아본다면 일단은 뭐 영웅이 형은 진짜 너무 감성적이고 또 그런 말하듯이 트로트를 표현하는 그런 것들을 정말 많이 배우고 싶고, 그리고 또 영탁 형님은 뭔가 장르에 상관없이 모든 장르를 다 잘 표현하시는 것 같아요.
음.
정말 뭐 동원이 같은 경우는 어린데도 불구하고 그 어른의 감성을 표현해내는 그런, 그런 모습들이 정말 저보다 더 뛰어나다고 생각을 하고, 뭐 진짜 그 밖에 뭐 민호 형님도 그러시고 다들 너무 뛰어나시기 때문에 저는 사실 배울 게 많다 생각해요. 네.
혹시 예명 같은 것도 한번 다른 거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예명을 사실 저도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왜 이유가 뭐냐면 프로듀스 백일이라는 그 프로그램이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제 저랑 이제 동명이인이신 동, 동생이죠. 저보다 아마 나이가 어릴 건데 어, 황윤성이 똑같은 이름이 있는데 그 친구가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어.
서치를 하게 되면은 이제 서로 이제 이게 다른 모습들이 나오니까 이제 팬분들도 많이 헷갈리시고 그리고 막 그런 모습들이 제가 몇 번 들었어요.
아, 아, 아.
그런 뭐, 그런 얘기들을. 그래가지고 아, 이름을 바꿔야 될까 생각을 했었는데
먼저 해봐요. 황.
저는 황운도요.
황운도.
<laughs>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황백도요.
괜찮네. 황백도는 어때요?
<laughs> 뭐 뜻이 있나요? 백도?
물이 백도를 끓는다 이 뜻이거든.
백도, <laughs> 백도씨로 끓는다.
끓는다. 그러니까 그렇지.
많은 사람들을 끓게 만들겠다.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끓게 만들겠다.
어, 네. 어, 좋은데요.
황백도.
황백도.
어.
아니면 진짜 좀 달콤하게 황도 이런 느낌 어떠신가요? 네, 황, <laughs> 좀 달콤, 네, 달콤한 남자 황도.
황도도 괜찮죠. 괜찮네, 황도. 어.
네.
바꾸면 안 돼. 왜냐하면 일반 사람들 지금 황윤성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름 바꾸기 너무 늦었어요.
그죠. 그죠.
지금 바꿔버리면 또 지금까지 그동안 내 쌓아놓던 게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황윤성으로 가자고.
그죠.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황운도도 아니고 황백도도 아니고 황도도 아니고 황윤성으로. 네.
황윤성.
네. 그때 제가 정말 놀랬던 게 그 제가 대기실에서 선배님 이제 무대 하시는 거 봤는데 같은 음향이고 같은 무대인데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달라가지고 역시 진짜 레전드는 레전드구나. Legend of legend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뭐 레전드보다 노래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이제 풍부한 경험 속에서 나온 거지 뭐.
아,
근데 빨간 립스틱 노래를 선곡하기 전에 혹시 또 다른 노래 한번 내 노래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저는 일단 나침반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 노래도 생각하고 하다 보다가 이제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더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많은 노래가 뭘까 하다가 이제 빨간 립스틱, 그리고 또
아, 나침반. 근데 빨간 립스틱은 제가 많이 부르지도 않는데 어떻게 그걸 선곡을 하게 됐을까?
딱 또 제가 또 설운도 선생님 딱 이렇게 검색 하다 보니까 또 선생님 또 리즈 시절인 동영상이 하나 나오더라고요.
빨간 립스틱 외로움을.
눈빛이 딱 이렇게 레이저 딱 나오시면서 빨간 립스틱 하시는데 오, 딱 꽂히더라고요.
<laughs>
이거다!
음.
이거 해야겠다.
그 참가자들이 자기의 독특한 개성을 딱 뚜렷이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어, 메인곡이 하나씩 있다는 게 굉장히 좋아요.
네. 네.
우리 황윤성 씨는 뭐가 딱 황윤성이라면 뭐가 딱 떠올라요?
저는 사실 빨간 립스틱이라고 그렇게 만들고 싶었는데 제가 좀 더 잘 불렀다면은 좀 빨간 립스틱을 딱 황윤성 하면 빨간 립스틱 딱 설운도 선생님의 빨간 립스틱 그게 딱 생각이 나게 했었어야 되는데 네, 아쉬워요.
왜냐하면 아니 노래가 못한 게 아니고 곡이 안 좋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곡이 좀 좋았더라면 더 노래를 잘 부를 수 있었을 텐데, 만약에 내가 결승에 올랐다, 그때 뭐 부르려고 생각했던 곡이 있었어요?
네. 아유, 아유 무슨 말씀이세요 선생님. 네. 네. 어, 뭐 제가 뭐 사실 부르려고 생각했던 곡은 없었지만 요즘 들어 진짜 너무 선배님 노래 중에 좋아하는 노래가 이제 보랏빛 엽서를 제가 또 이제 너무 조, 좋아, 좋아하게 됐어요.
자, 기타 좀. 황윤성 씨가 부르는 보랏빛 엽서는 어떨까?
아, 네.
또 우리 많은 팬분들이 궁금해하니까 하면 또 뭐 떨릴 건 없고, 보랏빛
아우, 떨리네요. 오. 보랏빛 엽서에 실려온 향기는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
당신 둘, 셋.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써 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야, 오늘 누님 여러 또 울었겠네.
<laughs>
이 꽃미남이 불러주는 이 보랏빛 엽서. 야, 정말 감, 감동이야.
어, 너무 영광입니다. 네.
지금 다른 가수도 부르는 것보다 훨씬 잘 불렀어요.
아, 정말요?
진짜. 표정이, 표정이 좋아야 되는데 표정이 오늘 끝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설운톡 시청자 여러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오잉 오잉. 빨간 립스틱을 부르면 같이 부르면서 듀엣하면서 몰래 이렇게 탁 칠하면 되는 거예요?
발라주시면
제가요?
빨간 립스틱 외로움을 유리잔에 남기고
떠나간 사랑, 약속한 사랑,
약속한 사랑 내 곁에서 멀어진 사랑
빨간 립스틱 어둠만 남았네.
그만 말라, 그만 말라.
더는 견딜 수가 없었어. 깊은 밤 카페 문을 나서는 빨간 립스틱 여인아,
언제 오랜 친구가
언제나 내겐 오랜 친구가 뚜뚜루 뚜루두두 사랑스러운
사랑스러운 의가 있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승님, 예쁜 미소로 예쁜 마음으로 내 마음을 달래주던 스승님, 스승님 정말 사랑해요.
나의 가슴에 그대 향한 마음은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노래가 정말 잘하는 노래야.
아, 정말요?
아, 그럼 이, 또 우리 이
선배님, 이거 반지 제가 청혼하려고 누이 부를 때. 네, 이거 네.
감사해요.
저는 또 선배님이랑 또 커플링으로 제가 준비했거든요. 이거.
예.
건배. 건배. 네. 음, 맛있다. 네, 설운톡.
설운톡에서 또 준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네. 오, 진짜요?
네네네. 그 우리 황윤성 팬들의 질문이 무지하게 많이 왔어요.
네. 와우.
또 이분들은 정말 나를 좋아하는 분들, 가수로 활동할 때까지 영원히 내게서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우리 부모님 다음으로 소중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정말 그, 어, 이분들을 대하는 자세가 진솔해야 한다.
어우. 오. 네네. 알겠습니다.
왜냐, 거짓말 좀 있으면 뽀록이 나거든요.
<laughs> 네. 에이치제이리님께서 자신의 신체 중 가장 자신 있는 부위.
음.
복근 없어요. 복근 없는데 제가 쇄골 쪽이 좀 자신 있거든요.
쇄골.
쇄골. 어떻게 여기 물 한 잔 떠, 떠다 드릴까요? <laughs> 쇄골을.
쇄골. 근데 내가 볼 때는 신체 부위 중에서는 얼굴인데.
아, 정말요?
네.
아, 부끄러워요.
아니 진짜. 닉네임이 이 뭐예요?
네. 스텔라 M.
스텔라 M.
네.
야, 근데 이 문제가 너무 재밌네요.
님께서.
언제부터 그렇게 이, 이뻤나요? <laughs>
아, 너무 쑥스럽네요 오늘. 아, 저요? 언제부터 예뻤냐고요?
뭐 얼굴에 뭐 손을 대거나 성형을 했거나. 근데, 근데 제가 볼 때는 거의 자연이거든요.
저? 저는 손댄 데 없습니다.
없죠.
네, 전 자부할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근데 사실 눈이 굉장히 매력이 있거든요.
네.
쌍꺼풀이 없는 눈이.
네. 네.
쌍꺼풀 없는 눈이 여자들은 좋아해요.
어.
원래 어릴 적도 그래 이렇게 이뻤어요? 어릴 적도?
제가 어, 어릴, 어릴 때는 좀 예뻤던 것 같아요. 어릴 때 진짜 누나들이 진짜 막 어우 예쁘다 이렇게 했대요.
어, 어, 어.
근데 저는 기억이 안 나니까.
어, 어. 근데 이 사람은 조금 좀 약간 좀, 좀 성격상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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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똥맛 카레, 카레맛 똥. 당신의 선택은? 자,
저는 아, 그래도 카레 똥을 먹기는 제가 좀 그렇거든요 사실.
어, 그렇죠.
그냥, 그냥 카, 카레, 아, 똥맛 나는 카레 먹겠습니다.
어, 그렇죠.
네네, 그게 낫죠.
똥맛 나는 카레. 어차피 카레가 며칠 섞어놓으면 똥맛이 나긴 해요.
네. <laughs>
그럼 근데 그분은 또 특이한 닉네임이 오글오글이야. 네, 오글오글.
오글오글 오글오글. 네.
날개는 어디에 버리고 왔나요? 흐흐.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아닌가요?
아이고 선생님 진짜.
갑, 나 커피 한 잔 좀 먹고. 왜냐면 아, 갑자기 스트레스 받네.
<laughs> 날개요?
혹시 천사 아니에요? 날개 어디 두고 왔어요?
날개 저쪽에 세탁소 잠깐 맡기고 왔거든요.
세탁소에 맡겼다.
네, 드, 드라이 클리닝 맡겨놨습니다.
아, 왜 내가 나를 천사라고 비유했을까?
글쎄요. 그냥 저, 저를 너무 그냥 너무 좋아하시기 때문에 그냥 천사라고 이렇게 표현해 주신 것 같아요. 뭐 별다른 이유보다.
근데 제가 볼 때는 미스터 트롯 나와서 퍼포먼스 춤추고 노래할 때 그 모습은 천사였었어요.
와.
아마 그걸 보고 이분은 아마, 아마 굉장히 감동을 받지 않았는가. 닉네임 좀 특이한 분들이 많아요. 호랑이 잡자.
호랑이를 잡자.
호랑이 잡자. 야, 오늘 팬티도 호피무늬?
어. 팬티요?
어.
오늘 팬티.
뭐 보여드릴까요? 어떻게?
아니 뭐 아, 아 빨간색이에요?
빨간색, 빨간색이에요. 네.
아, 예.
빨간 립스틱.
립스틱, 아, 예.
네네.
왜냐면 그 빨간 립스틱을 부를 때 알아봤네.
네네. 저 빨간색 좋아합니다.
아, 빨간, 빨간색을 좋아하시고.
짜자잔.
짜자잔. 자, 궁금합니다. 과연 이번에 어떤 그림이 나올까? 정말 저도 이 읽는 순간순간 흥분돼요.
아, 챙겨보겠습니다.
<laughs> 이게 정글의 법칙 가자.
<laughs> 네네. 네.
무인도에 설운도랑 단둘이 떨어진다면.
네.
<laughs>
어떻게, 어떻게.
야, 나 정말 상상도 하기 싫은데. 어떻게 하지? 큰일 났네. 그래서 나는 먼저 나올 것 같아요.
왜? 네.
<laughs>
무인, 저도 좀 힘들 것 같긴 합니다, 무인도. 네.
예, 그러니까 우리 서로 가지 말도록 합시다.
네. 네.
저 예, 우리 서로 안 갈 겁니다.
네.
예, 예, 무인도.
무인도는 없었던 걸로.
예. 아니, 무인도 싫어.
아, 저도.
서른, 설운도도 힘든데 무슨 무인도까지 갈 일이 있어. 닉네임 자두황씨.
자두왕. 네.
요즘 가장 꽂힌 노래는?
요즘 가장 꽂힌 노래. 아무래도 트로트죠.
트로트죠. 트로트 중에서?
트로트인데 또 우리 또 선배님 노래 제가 또 좋아합니다.
중에서 아, 나침반.
종로로 갈까요? 예.
종로로 갈까요? 명동으로 갈까요?
이 노래 정말 좋아합니다.
내가 볼 때 우리 황윤성 씨가 술을 좋아하긴 하는 모양이네.
술이요?
이 술꾼들이 좋아하는 노래거든.
아, 저 술 좋아합니다.
한 잔 눕고 약간 딸딸 오를 때 미아리로 갈까요?
가요. 그로 갈까요?
청량리로 갈까요? 여자친구 있어요?
저 여자친구 없습니다.
오늘 최초의 방송을 한번 밝힙시다. 그럼 첫사랑은 있겠지?
첫사랑이 있죠.
예, 가장 잊을 수 없는 여인. 지금도 생각나는 여인.
가장
내가 이 방송 나갔을 때 너 이거 보고 있지?
아!
네가, 그, 네가 그때 나한테 어떻게 했는데?
아!
음, 이런 거 있잖아요. 왜?
네네.
응? 그런 만난 여자. 몇 살, 몇 살 때?
아무래도 고등학생 때죠.
어, 고등학생 때.
네, 고등학생 때 이름까지 얘기해야 돼요?
예, 이름이 뭐예요? 아니, 괜찮아, 괜찮아.
어, 나 순간 진짜, 진짜 얘기할 뻔했어요.
어, 관계없어.
아, 선생님, 저 어려워요. 네.
뽀, 뽀, 뽀뽀 해봤어요?
아, 뽀뽀했죠, 선생님, 당연히.
Oh my God. 손도 잡고.
손도 잡고 했죠.
Oh my God.
네.
근데 문제는 버림받았어요?
네.
안 그러면 내가, 내가 보냈어요.
버림, 버림 받지는 않았던 서로 그냥 좀 멀어진 것 같아요.
아, 윤, 김윤정 맞죠? 영어로 김윤정. 내가 봐도 내가 섹시하다 싶을 때가 있나요?
섹시요? 저는 사실 제가 섹시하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그래도 굳이 한번 뽑자면 그냥 뭔가 딱 샤워를 하고 거울을 봤을 때 젖은 제 머리 모습, 제 저, 젖은 제 머리와 그리고 그 상황과 그 안개와 그 수증기와 할 때 그 뭔지 아시죠?
네.
남자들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지금 그 생각을 했거든.
아,
나도 뭐일까 하면 내가 피부가 까매요.
네,
그래서 까만데 거울 딱 보고 옆에 보면 아래로 새까맣잖아.
네, 네,
야, 이걸 보면 여자들이 얼마나 좋아할까. <laughs> 이런 생각을 내가 문득 했어요.
<laughs> 네, 네, 네,
자, 윤성님 어머니가 고향 현수막에 선, 윤성님 어머니가 고향 현수막에 선, 아, 이게 뭐냐면 아들이 이제 이번에 미스터 트롯으로 아주 대박 나가지고 막 난리가 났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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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제 시골의 어머니가 프랭카드에 분명히 어떤 글을 써서 붙였을 것이다.
네. 아, 그죠, 그죠.
과연 그 글귀 내용이 뭐냐? 야, 이게
아, 그 글귀 내용이 뭐였지?
예.
제가 사진이 있는데.
있어요?
네, 잠시만요. 엄마! 바쁘셔요?
뭐?
바쁘셔요?
아니, 엄마 사무실.
엄마 잠깐 설운도 선생님께서 뭐 여쭤보고 싶으신 게 있다고 그러셔가지고.
엄마한테?
어, 엄마 이거 스피커폰이에요? 떨지 말고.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목소리가 너무 아름답네요.
아!
어머니, 이렇게 자랑스러운 아들을, 아들을 두셔서 좋으시겠어요.
엄마!
어, 네.
우리 지금 윤성이가 착하고 아주 꽃미남에다가 누님들이 그냥 황윤성이라면 자지러집니다. 우리 아들 황윤성이가 이제 미스터 트롯에서 이제 우리나라 트로트 가수로 인정을 받았잖아요.
아, 네네네.
예, 그러면서 이제 어머니가 분명히 아마 고향에다 프랭카드를 걸으셨을 거라고 이제 그 프랭카드의 내용이 뭔가 이게 궁금해서 전해왔어요.
아, 네네네. 아, 우리가 못 잊을 사람, 청주의 빅스타. 화, 저기 황윤성. 이렇게 되신 것 같은데요?
아, 우리가 못 잊을 사람.
그러니까 우리가 못 잊을 사람 청주의 스타 황윤성.
네네네.
예, 야. 평소에 우리 황윤성이는 자라면서 어떤 아이였나요?
그 윤성이가 너무 착하고, 근데 마음이 여려가지고 항상 그게 걱정이에요.
착하고요. 네네. 아, 네.
많이 여립니다, 제가.
네네.
네.
애교도 많고.
네. 아니, 보니까 괜히 부모님한테 굉장히 사랑받은 거 가보면 우리 황윤성이는 에, 충분히 자기 역할을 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뿌잉뿌잉.
아, 네. 아우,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생각이 들고 어머님 좀 많이 이렇게 좀 정신적으로 좀 많이 좀 도와주세요.
어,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제가 다음에 한번 꼭 그 청주 가면 한번 들릴게요.
아, 네네네.
마지막 인생의 목표가 궁금합니다.
네.
우리가 이, 시, 이 마지막을 시작으로 생각하고 인생의 목표가 뭐냐 이렇게 묻는데 뭐 어떤 인생의 목표가 뭐 가수겠죠?
네. 선배님처럼 오래오래 건강하게 음. 노래하고 싶고 또 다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드리는 게 저의 뭐 진짜 인생의 마지막 목표라고도 할 수 있는데, 저는 시골에 내려가서 살고 싶어요. 귀농을 하고 싶습니다.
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직 나이도 어린데.
그냥 어, 저 어릴 때 좀 시골에서 자랐거든요.
우리 할머니,
네, 할머니 댁에서도 많이 자, 자랐었고 방학 때마다 뭐 거의 맨날 거기 살다시피 했었고.
그럼 할머니 집에 가면 가장 지금, 지금도 그 잊을 수 없는 추억 같은 게 있나요?
네. 저는 미역, 미역 깎는다 그러잖아요. 형들이랑 옷 다, 네.
아, 멱, 멱 감는다. 어때, 거기 강이 있었나요?
네, 거기에 있어가지고 거, 거기서 막 옷 막 팬티만 입고 막 놀고
어. 어. 손주가 이번에 이 미스터 트롯 통해서 스타 된 데 대해서 할, 할머니 어떻게 생각해요?
너무 좋아하십니다. 그냥 진짜 뭐 원래 되게 어르신들이 열 시면 주무시는데 이제 못 주무시는 거죠. 열 시부터 틀어놓고 그거를 새벽까지 끝까지 보시고 주무신다는 거예요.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할머니가 살아생전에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을 거예요.
네.
엄마가 찐팬.
어.
엄마가 찐팬이 무슨 뜻이에요? 어.
엄마가 그러니까 찐으로 찐이 진짜로 팬이라고.
아, 진, 어. 아, 아, 엄마가 팬이다.
네. 네네네네.
자, 우리 엄마한테 사인 하나 해주실 수 있나? 없나요?
사인이요?
어.
아, 해드릴, 해드릴게요.
예. 그럼 당장 합시다.
근데 어떻게 해드려야 되죠?
자, 어머니 조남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예, 일단은, 요, 이분이 닉네임이 엄마가 찐팬.
네. 죄송합니다. 네. 네. 그럼 일단 to 엄마가 찐팬으로 쓸까요?
예, 엄마가 찐팬.
네.
아, 엄마가 찐팬님, 아, 우리 황윤성 사인을 오늘 이게 바로, 예, 저희는 막 바로바로 해드리고 바로바로 보여드립니다.
네. 바로바로.
예.
자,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오늘은 우리 황윤성 씨를 초대해서 뭐 이런저런 우리 미스터 트롯에 얽힌 이야기, 또 우리 황윤성 씨의 재미난 가족 이야기, 또 앞으로 미래의 또 어떤 뭐 꿈 이야기, 또 많은 팬들과의 또 대화, 이런 다, 다양한 오늘 시간을 통해서 우리 황윤성 씨의 또 새로운 면을 여러분 많이, 많이 아셨을 겁니다. 어, 얼굴만큼 마음이 착하고 아주 예쁜 그런 어, 우리 후배, 앞으로 이제 후배, 제가 후배라고 불러야 되겠죠. 우리 황윤성 씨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음반 나오면 또 많이 밀어주시고 대한민국 최고 스타로 발돋움해서 이 다음에 돈 많이 벌어서 꼭 귀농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방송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 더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본부장님 어디 내려가셨어?
아, 미션 성, 성공인가요?
네, 지금 차 가지러 가셨어요. 근데 아까 뭐 무슨
우! 제가 좀 항상 생각이 많을 때마다 또 탄- 탄천을 많이 갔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힘들 때 이렇게 여기를 걸었습니다 하면서 선생님은 또 어, 어떨 때 제일 힘드셨어요 하고 또 어떨 때 제일 기쁘셨어요 하면서 제가 또 여쭤보고 싶으면 여쭤보고 그냥 토크식으로 하면서 혼자 이제 생각이 많아지거나 그리고 또 정말 너무 힘들 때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뛰고 싶다,
아, 그런 얘기도 좀 하고.
어.
달려야겠다 할 때 탄천에 가서 막 뛰, 뛰제끼거든요.
어.
진짜 탄천이 그래서 저한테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음.